자, 이거 뭐야, 이게 확인 이렇게 먼저 눌러야 되나요? 아, 자, 이거 후숨다. 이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상대는요, 이제 이런 분입니다. 예. 그 전적이 좋고요. 자, 이 명국을 기대하겠습니다. 이 마 진출. 그렇습니다. 자, 이 포가 이제 넘고. 제가, 어제 이 대구 가면서 이 깨우친 게 이제 하나인데요. 지금 이 타이밍에 제가 전에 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병을 빨리 열곤 했는데 이게 좋은 수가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타이밍에 이 마가 이제 나가고요. 이 간을 이렇게 보는 수인데, 상대 그 이제 응수 따라 이 달리 두겠다. 이 그런 얘기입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열었으니까요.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열고, 아, 이 수순에 이게 좀 차이점이 있는데, 예, 이게 차가 이제 나오신다. 그렇죠. 지금 이 마가 이쪽으로 이제 나갈 걸 예상하고, 아주 뭐 이게 정형적으로 이제 잘 두고 계세요. 상대는. 마 진출. 자, 이 원악마 이제 상대할 때, 자, 이게 마가 이 없는 쪽을 이제 공략해라. 자, 이게 차가 나왔습니다. 그 숄더롤 이 수비법 이제 한번 가겠습니다. 이 포가 이제 넘고 씌우겠다. 제가 그 이제 이 주문이 이 밀어라 이 그런 얘기입니다. 이거는. 아, 밀지 않았어요. 예, 좋아요. 그건 뭐 이제 할 수 없는 거고. 자, 이거 가볍게 이거 한번 걸고. 자, 이거 다시 한번 이게 열어서 이 차를 달라 하고. 아, 칩니까? 자, 이 바깥쪽으로 이게 잡는 게 이게 정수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안쪽으로 잡는다. 이게 포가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 열었어요. 예, 좋아요. 아, 이 강공으로 계속 이제 오시겠다. 이제 이제 나오고. 자, 이 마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예. 이 궁 한번 이 내리고.
그래요. 자, 이 귀상 이제 좀 갈까 이제 구상 중이었는데, 잠깐 이 보류하겠습니다. 그냥 이 차를 쫓고 이 자리 가는 거, 이 정도인데, 예. 차 한번 쫓고, 원래 계획대로. 그 차가 여기 이제 가겠다. 이 자리 가지 않을까, 예, 예상했습니다. 빠지고. 잡나요? 잡으면은 이게 마루 이렇게 잡는 게 맞겠죠? 왜? 그 차가 여기 와서 이 공격하는 이제 맛이 있으니까, 이 칠테면 이제 먼저 빨리 쳐라. 그 얘기도 됩니다. 아주 좀 이 날카로운 좀 진행. 자, 이런 식으로 잡는 게 효과적이다. 예, 그렇게 이 둘 수가 있어요. 자, 이리 가면요. 자, 이 자리에 온다는 얘기죠? 그 장군 이거 한번 때리겠다. 충분히 그 둘 수가 있죠. 그렇게. 그 차가 이 자리 가는 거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저는. 차후에. 이게 참 이게 좋은 수다. 이제 보니까. 자, 이거 미는 맛도 있고. 그 차가 이 정도 이제 가는 거 이제 보고 있는데요, 저는. 자, 이 자리 가면 이제 어떨까? 민다? 이 멍포까지 이제 가야 된다. 그렇게 이제 보고. 좋아요. 자, 여기 이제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이 상대 뜻이 이겁니다. 이렇게 한번 이 가달라. 이 가도 이게 되지 않았나? 이 좀 전에? 좀 헷갈립니다. 이게 포가 이 자리 이렇게 넘는 수가 있긴 있었는데, 저 이게 살짝 저 이 후회가 되네, 이게. 그렇죠. 이게 멍포 이제 간다는 게 이게 좀 이상하죠? 이게 모양새가. 자, 잡았어요, 그냥. 자, 이거 뭘로 잡을까요? 이 차로 잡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이 차로 이거 잡고. 이 공격을, 자, 이게 섬세하게 잘 하십니다. 이 상대가. 자, 이 전적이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죠.
자, 밀면요, 이거 어떨까요? 그 옆으로 갈 수밖에 이제 없고, 이거 하나 이 잡자, 이 그런 전략인데요. 포로 이 가능해 보입니다. 밀면은 그 외길 같습니다. 이거 한 번 더 이 밀고, 자, 이거 치겠다. 이 가능해 보이는데요, 제가 볼 때는. 자, 밀겠습니다. 자, 이 졸 이거 하나 이 걸렸다, 이 그 얘기입니다 지금. 자, 뒤로 빠지면은 이 단순하게 잡고요. 그렇습니다. 이리 이 밀어도 이게 하나 이거 들어간다, 이 그 얘기예요. 이 살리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가야 되는데 또 이렇게 미는 수가 이게 존재하죠. 그렇습니다. 자, 밀면은 또 이제 피해야 되고, 아, 이게 결국에 이게 하나 이 들어간다. 그래요. 자, 예, 잡고요. 자, 이 졸이 이 자리에 와서 이거 강공으로 좀 둘 수가 있는데, 그렇습니다. 지금 나오죠? 좀 이 무리수로 이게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자, 이 포로 이거 때리면 이 강공인데, 선택했습니다. 이 과감하게. 예, 좋아요. 이 잡아야죠, 이거는. 차로 이 잡고. 야, 이 싸움을 이렇게 붙이면 어떨까? 이게 지금 이 느낌적인 이게 한수입니다. 자, 밀면은 차가 나오나요? 아, 이 밀죠, 그냥. 자, 이 싸움 하자, 그냥. 그 자리를 가신다. 아, 이 포가 좀 위험하다 이제 봤어요. 자, 그래, 일단 그 아낌없이 이거 한번 치고, 이 졸로 잡죠? 아, 이제 면포 이제 갈 것으로 이제 예상하고, 자, 이 살을 이제 닦고요. 제가 뭐 이 크게 좀 이제 이득 본 게 없네요. 그러고 보니까. 그 이렇게 포가 이제 넘는 정도. 그 자리를 이제 못 잡았어요. 이 자리를 좀 잡기 위해서 이 넘고, 자, 옆으로 가는 거 이제 하포 가는 거 이제 두 가지 이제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고. 아, 이 강수입니다. 예. 자, 이거 미는 수가 있습니다. 아, 예, 잘 봤어요, 상대가. 자, 이 혹시나 했는데, 자, 이 자리 가는 게 저희 일감인데요. 자, 가고 이 자리 가겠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괴롭히죠? 자, 아무튼 뭐, 이 좋습니다. 자, 이거 일단 이게 못 밀게 이제 하고요. 아, 그렇죠. 이렇게 이제 쫓고 이 밀겠다. 이 장군 쳐봐야 이 받아서 이제 그만이다. 자, 넘고 그때 이제 밀겠다. 이 차를 이제 쫓고요. 이런 진행입니다. 자, 이 넘죠, 그냥. 자, 밀지 않을까 예상해보는데, 예, 맞아요. 자, 이 차를 이렇게 쫓는다. 이 옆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, 자, 이거 한번 쫓겠습니다. 아, 예. 이봐라. 아, 이게 참 쉽지가 않네. 어디로 갈까요? 이 한 칸? 야. 아, 뒤로 빠졌어요? 뒤로 빠졌다.
아, 이거야, 원. 아, 이거 때리죠? 아, 예, 좋습니다. 자, 지금 생각나는 수가요. 아, 이게 있습니다. 이거 칩니다. 예, 잡아요. 그 양차가 이 걸린다. 이 그 얘기입니다. 자, 이 양차 이거 걸겠다. 때리면은. 자, 이 수가 이 좀 보였습니다. 그래서요, 이게 지금 그 초가 이게 좀 실수한 게 이제 뭐냐면요. 아까 이 상이 이 차를 이제 걸었을 때 그 옆으로 이제 빠졌으면 제가 좀 당하는 이제 모양인데 이게 좀 이게 잘못됐어요. 이 자리 간 게. 그래요. 그 정도 이제 가야 되는데, 자, 이 상이 이제 나갈까? 아, 일단은요. 그 알기 쉽게 한번 넘을까요? 자, 이 넘고. 자, 이 졸도 이제 한번 걸고, 아, 그렇게 이제 두신다. 이 잠단 얘기죠? 자, 이 때리면 이제 어떨까요? 미리 좀 이제 갈수를 좀 할 필요도 있고, 제가. 야, 이거 봐. 이 만만치가 않아. 이게 상대가 두는 게. 차가 이제 올라가는 정도인데요, 지금. 자, 이거 때리고, 상대 수읽기는 이 자리 와서, 아, 이거 뭐야. 아, 그렇게 해서 이거 잡겠다. 대단한데? 아, 이거 하나 이거 드려야겠네. 마로 잡나요? 자, 이거 이 자리 가면은.
제가요, 이 조를 이거 잡을 수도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. 좀 전에 이 졸로 이게 잡았으면 어땠을까? 아, 이렇게 갔는데요. 자, 이거는 그 차가 여기 이제 오면은 이게 손해다. 지금 타이밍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꾸, 아, 이 장군이 있네. 또 나중에
10초 남았습니다.
10초가 남았다. 아, 10초가 남았나? 자, 이 못 들어온 이유가요, 제가 야, 참. 이 상장군이 이게 이 못마땅한 거예요. 이게 돌아가면은, 야, 이 굉장한데. 아까랑 좀 얘기가 좀 틀리지 않을까? 이 넘으면은 잡는다, 잡고. 그냥 이거 넘겠습니다. 이거 이 된다 이제 보고. 이 잡죠, 이거 차가. 안 잡나요? 안 잡으면 이게 손해가 나니까 이 잡겠죠? 그렇죠. 이거 잡고. 아, 이거 넘었어요. 이거 이제 왜 넘었을까, 이거는? 일단은 알기 쉽게 이렇게 살을 한번 닦고.
10초 남았습니다.
이러면 그 차를 한번 쫓고, 야, 이 자리 오는 수가 이게 날카롭네. 이게 이 쫓기가 이게 좀 불편하네, 제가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여기 그 갔다는 거는 이 포로 이거 상 때리겠습니다. 이 그런 얘기인데요. 자, 10초가 남았나요? 이 집중해서 이거 잘 둬보겠습니다. 아, 그건 이제 방비한 수고. 자, 차가 이 자리 간다. 이 일감입니다. 다시 빠지나요?
10초 남았습니다.
그릴 가신다. 이렇게 모으신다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시간이 없나? 다시 이제 갑니다. 상대가. 아, 이게 다른 거, 이 마땅히 지금, 이제 할 게 없습니다, 제가.
10초 남았습니다.
이 정도 이제 둬야 되는데. 그렇죠? 아, 그릴 갔어요? 이 말을 이거 치면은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제가 지금 이 말을 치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이거 이제 조를 이거 잡자 하면은 이 수가 난 게 아닐까요? 자, 시간이 없으니까 이 때리겠습니다. 자, 이 때리고, 자, 이거 된다 이제 보고, 자, 이 자리 간다는 얘긴데요. 자, 이 졸이 하나 이 죽었다 이 그 얘기입니다. 자, 차가 이제 못 옵니다. 상밭이라. 이 자리 이제 오면요, 일단은 이게 장군이 나요. 아, 예, 성민이, 예, 환영합니다. 그렇죠. 그러니까 포 하나하고 이제 마와 이 졸의 이 교환이다. 이 괜찮다, 이게 장사가. 자, 이 조각이 이제 똑같이 이제 남았습니다. 이러면은 이 장군을 한번 이거 칠 수도 있고요, 제가. 그렇죠? 자, 이 느낌적인 이 장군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대차 이제 할 수도 있는데, 자, 이 포를 좀 이렇게 움직일까요? 자, 넘고 넘겠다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포를 좀 활용하겠습니다. 자, 넘고. 상대가 지금 기물이 이 움직이기가 좀 불편합니다. 이 상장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우형으로 된 경우가 좀 많아요. 자, 이 상도 여기 지금, 아, 그렇게 해서 이제 오시겠다, 이쪽으로. 아주 뭐 이제 한 수 한 수 이게 뜻이 있습니다. 이게 두시는 게. 자, 넘는다. 그래도 이제 오신다.
10초 남았습니다.
좋아요. 자, 이 갑시다. 그냥. 이 자리 이렇게 온다는 얘기죠? 그렇죠. 자, 이 포가, 아니, 사가 이제 움직이고 이 장군 치겠다. 이 그 전에 상대도 여기 장군 이거 한번 이거 보고 있습니다.
이리 갈까 이제 밑으로 갈까 이거 보고 있습니다, 저는. 자, 이게 좀 이제 안정감이 있죠, 이 수가. 자, 이거 장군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. 먼저 이거 때리나요? 자, 이 포 이제 넘어, 그렇습니다. 이 돌아 되고요. 이제 포가 이제 넘어 되고, 이제 선택인데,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민다. 아, 이 미는 수가 약간 이 거슬리네. 자, 이 미는 수가, 자, 이 포가 이 자리 이제 갈까 하다가요. 아, 좀 이 신경이 좀 쓰였어요. 아, 굉장한데? 상대가 이 만만치가 않아요. 자, 이 자리 이제 간다. 자, 이거 이제 한 수로요.
10초 남았습니다.
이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예, 하부마이님, 예, 환영합니다. 자, 이 상대가 이거 잘 둬야 된다. 왜? 이 장군이 있어요. 이게, 이 참, 이게 통렬한 이거 장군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거, 이 장군에 이제 어떻게 할까? 자, 이거 차로 이제 잡거나 이제 가야 되는데, 이거 잡는다는 얘기입니다. 다음은 이제 외통이 있고. 그래서요, 이거 장군 치겠습니다. 자, 이 제가 볼 때는, 이걸로 그 결정타다, 이제 그 얘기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잡고요. 다음에 이게 외통이 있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이게 관절기 이거 걸렸죠? 이 외통이죠, 이러면은. 자, 이 실신케오. 자, 이번 판은 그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예, 잘 뒀어요. 이 명국이었어요.